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주식소림사 사부입니다. 자, 오늘 HLB 생명과학.
안녕하십니까.
자, HLB가 오늘 11.47% 종가 마무리를 야무지게 했습니다. 차트를 크게 봤을 때 이전에도 영상을 찍어드렸을 때 여기 있는 라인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을 겁니다. 3만원에서 31,000원 이 가격대가 너무 중요한데 여기를 결국에 이탈을 시키면서, 이탈을 시키니까 어떻게 됩니까? 얘가 다시 올라가려고 하니까 또 여기 있는 31,000원대에서 맞고 떨어지고, 네, 여기서 또 털고 나서 개미를 또 올라가니까 여기서 맞고 떨어지죠. 예, 그러면서 더 크게 하락을 합니다. 더 크게 하락을 해서 뭐 27,000원대까지 빠져가지고, 5일선도 이탈을 하면서 엄청나게 침체된 모습을 보여줬는데 결국에는 여기가 하락이 마지노선이었다. 그렇게 결론이 났습니다. 그리고 나서 바닥을 찍고 5일선에서 딱 안착하고 나서 호재가 나오면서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HLB 간암 치료제 시장 진출 코앞이다. 그러한 뉴스가 나왔습니다. 예, 캐나다, 중국 제조 제품이고 이러한 호재가 나오면서 결국에는 급등이 나왔다. 그래서 일단 HLB 같은 경우는 일단 바닥부터 급등이 나왔지만 여기에서 다 털린 사람들이 물량을 받아먹고 이렇게 올렸지만, 결국에는 또 이전에 31,000원대를 제압을 하지 못하고 장중에는 살짝 뚫어주긴 했지만은 결국에는 완벽하게 뚫지는 못했다. 하지만은 중요한 건 이제 여기 있는 21선이죠. 예, 빨간 선이 21선을 뚫고 올라왔다라는 게 일단은, 그래서 금요일 날에 이 캔들은 중요한 기준이 된다는 겁니다. 예전에도 항상 제가 즐겨 썼던 용어죠. 예, 기준봉이라는 용어인데, 자, 기준봉이 일단 나왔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바닥을 찍고 나서 다시 여기를 강하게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그러면서 거래량도 엄청나게 들어왔습니다. 거래량도 170만 주의 거래량이 나와주면서 21선을 강하게 뚫어 올렸다. 그래서 이 캔들의 저가죠. 이 캔들의 저가 27,500원이고 27,500원을 이탈을 시키지 않으면 좋겠지만 이 캔들과 이 캔들이 기준이 되는 거예요. 이 강한 캔들, 금요일 나왔던 강한 캔들과 바닥을 찍었던 캔들이 기준이 되면서 27,000원 라인이 중요한 기준선, 예, 지지 라인이라고 생각하시고 27,000원을 기준으로 생각하시고 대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손절을 나는 무조건 잡아야 된다. 이거 무조건 존버했다가는 제약바이오는 끝장나는 수가 있다. 그렇게 우려가 되시는 분들은 27,000원 손절을 잡고 홀딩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데서 들어가기는 좀 힘이 들었을 거예요. 예, 여기를 이탈하면 또 급락이 나왔을 자리이기 때문에 기존부터 들고 계신 분들은 아직까지는 다 손실 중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데 들어가신 분들, 그리고 이런 고점에 들어가신 분들은 뭐 당연하고, 이러한 자리, 예, 이런 식으로 상승할 수 있는 자리에서 21선을 맞고 계속 빠졌던 자리에서 들어가신 분들, 그리고 어느 정도 가격까지 빠졌다고 생각했던 뭐 32,000원 이 라인에 들어가신 분들도 많이 계실 겁니다. 그래서 32,000원대 들어가신 분들도 지금 손실 중이다. 그래서 지금은 기준선을 이렇게 잡고 27,000원, 예, 홀딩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자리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도 최저점이 있죠.
최저점 26,700원 가격대도 있기 때문에 뭐 여기 라인까지도 내려갈 수가 있습니다. 26,700원 라인이 최저점이죠. 버틸 만큼 버티겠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있는 26,500원 손절을 잡으시면 되겠고, 조금 안전하게 버티고자 하시는 분들은 27,000원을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중요한 캔들이 나왔고요. 한 번 더 쏘아준다면 뭐 34,000원대, 34,000원대까지 또 올라갔다가 윗꼬리가 나올 수도 있고요. 또 다른 호재가 또 나온다면 단계적으로 뚫고 올라가야 자리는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일단 기준봉이 나왔기 때문에 이후의 흐름을 좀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HLB 생명과학 같은 경우에도 여기에서 흐름이 좋았죠. 예, HLB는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여줬지만 그에 반해서 HLB 생명과학은 혼자 이렇게 추세를 타면서 올라가다가 결국에는 여기 있는 저항대를 뚫지를 못하고 맞고 떨어져서 이렇게 쭉 빠졌습니다. 그래서 최근 들어서는 더 큰 하락을 LB에 비해서 생명과학이 보여줬는데 결국에는 LB가 또 호재가 나오면서 뚫어줬지만 20일선을 뚫어줬죠. 아무래도 잘 버텨주고 이평선을 잘 만들어 왔기 때문에 20일선은 그냥 스무스하게 뚫어줬는데 60일선에서 맞고 떨어지는 모습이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A 같은 경우에도 기준선이 있어요. 기준 가격대 여기는 9,700원 라인이 있죠. 예, 9,700원 라인이 있기 때문에 9,500원 손절을 잡고 뭐 접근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손절을 잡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래서 일단 한 방이 더 나와 준다면 여기 있는 12,000원으로 가는 이 라인이 있죠. 예, 12,000원 가는 이 라인까지 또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두 종목 다 중요한 캔들이 나와줬기 때문에 이후의 흐름을 좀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금요일에 종가의 또 이 중심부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여기 있는 10,500원 가격대 있죠. 예, 10,500원까지 또 살짝 눌렀다가 또 다시 한번 올라갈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흐름을 타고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흐름도 우리가 또 예측을 해봐야 됩니다. 네, HLB 같은 경우에도 여기 있는 중심부 예, 29,500원 부분까지 또 이렇게 내려왔다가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도 우리가 대비를 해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어찌됐든 중요한 캔들이 나왔기 때문에 이번 주 흐름도 기대가 되고 좀 지켜보고 이어서 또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소림사 열혈강호 단타방에 가입을 하시면 텔레그램 단타방에 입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가입을 하시고 이메일을 보내주시면 초대 링크를 드리고요. 최근에 리딩 결과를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한일진공 금요일 단타로 드렸던 바닥에서 2%대에서 단타로 드렸는데 바로 VI가 걸려버렸죠. 네, 1시간 만에. 그리고 위메이드맥스도 전날 종가 베팅으로 찝어드렸죠. 29일 미친 듯한 폭락장에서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날 그날 리딩 내용과 결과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하락하는 폭락장에서 매일매일 놀랄만한 결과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평소 단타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단타 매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채널에서 커뮤니티를 이렇게 클릭하시면은 결과를 확인할 수가 있기 때문에 확인하시고 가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